안녕하세요. 해석이 있는 중국어 찬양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배울 곡은 亲爱的天父, 사랑하는 하나님. 자, 일 절 가사 보겠습니다. 亲爱的天父, 사랑하는 하나님, 我要感谢你, 나는 당신께 감사합니다. 我爱你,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敬拜你, 당신을 敬拜 경배합니다. 그 다음 屈膝,屈膝在你面前, 屈膝 하면은 무릎 꿇고 어디에? 在 뭐뭐前, 당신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. 亲爱的天父, 사랑하는 하나님, 我要感谢你, 나는 당신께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첫 번째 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 요거를 두 번 할 겁니다. 그리고 그래서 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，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，我爱你，敬拜你，屈膝在你面前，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 요게 일 절입니다. 자, 이 절 보겠습니다. 이 절 神的儿子, 하나님의 아들, 아들을 我要称颂你, 나는 어, 찬송합니다. 你爱我, 당신이 나를 사랑하여 하시고 救赎我, 나를 구속하여 주셨습니다. 그리고 赐给,赐给 하면 주다. 赐 하면 주다. 给 누구누구에게, 给我 나에게 新生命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. 神的儿子 하나님의 아들은 아들을 我要称颂你 나는 찬송합니다. 삼 절 圣灵保惠师 성령 보혜사 你是我安慰者 당신은 나의 위로자이십니다. 你引我 당신은 나를 이끄시고 指引我 나를 인도하십니다. 靠近 하면은 가까이, 在我身旁 어, 나의 옆에, 내 몸 옆에 가까이 하여 주시옵소서.
어, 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, 당신은 나의 위로자이십니다. 자, 일 절은 어, 天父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했고 이 절은 神的儿子 하나님의 아들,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했고 삼 절 圣灵保惠师 하니까 성령 보, 보혜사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일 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. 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，我爱你，敬拜你，屈膝在你面前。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이 절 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，你爱我，救赎我，赐给我新生命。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。 다음 삼 절 圣灵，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，你引我，指引我，靠近在我身旁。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。 자, 일 절에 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 요거 두 번 부르고 그 다음 我爱你，亲爱的天父 요렇게 하고요. 이 절도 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 요거 두 번 부릅니다. 그리고 삼 절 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 요것도 두 번 부릅니다. 자, 이게 음원이 있기는 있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어, 제가 그냥 직접 불러볼게요. 일 절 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我爱你，敬拜你，屈膝在你面前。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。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。
你爱我，就是我，赐给我新生命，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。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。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。你我指引我，靠近在我身旁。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。 자, 이 노래가 너무 좋아서 제가 어머니 비록 너무 상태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 노래를 선택했습니다. 자, 너무 푹푹 처지지 않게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일 절부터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我爱你，敬拜你，屈膝在你面前。亲爱的天父，我要感谢你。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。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。你爱我，就是我，赐给我新生命。神的儿子，我要称颂你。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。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。
你引我，指引我，靠近在我身旁，圣灵保惠师，你是我安慰者。 자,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? 오늘 강의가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저는 또 열심히 다음 강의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